네, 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자, 오늘 더즌 한번 봐볼 건데, 자, 더즌 좀 오늘자에 강한 상승이 나왔으나 좀 윗꼬리가 크게 달리고 마감을 했어요. 자, 그런 만큼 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하시는 주주님들도 있는가 하면 계속해서 윗꼬리가 달리다가 이러다가 좀 폭삭 주저앉고 조정을 받는 거 아닌가. 내가 좀 늦기 전에 오늘이 기회였나? 내가 매도했어야 됐나? 지금 고민하시는 주주님들 굉장히 많으신데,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가 걱정했던 상황 다 지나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히려 이제부터 올라갈 건데 매도할 이유 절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만큼 지금 우리는 매도를 고민을 할 게 아니라, 자, 더즌이 왜 지금부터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러한 상황에서 더즌 어떤 흐름이 나올 거고 그 흐름에 대한 대응 내가 어떻게 하면서 끌고 올라가서 매도를 할지, 이거에 대한 고민을 할 때다라는 거예요. 그런 만큼 오늘 영상 이 이야기 해볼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제 영상 마지막에 선물도 남겨놨습니다. 그런 만큼 끝까지 시청하시고 선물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좀 빠르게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요즘 우리 주식의 스테이블 코인이 굉장히 핫하죠. 자, 그런 만큼 더즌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 해서 지금 굉장히 좋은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던 중이었어요. 자, 그런 만큼 더즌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추세를 힘입어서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좀 스테이블 코인의 전반적인 문제가 하나 드러났죠. 왜? 더즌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가 떴었어요. 자, 20일 날, 자, 지정 예고를 23일로 해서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단기 급등과 중장기 급등의 경고 여부가 해당하게 되면서 지금 이 요건을 모두 달성하는 순간 투자 경고 종목으로 좀 지정될 예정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거의 마지막 판단일이 언제냐? 오늘이었어요. 자, 오늘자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두 가지를 모두 해당 안 할 수 있는 이 2번 요건을 반드시 맞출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종가 컨트롤 해내면서 결국 오늘자까지 지금 가장 높았던 5280원을 넘지 않으면서 오늘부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가 모두 해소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죄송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더즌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를 해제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투자 경고 종목을 달게 되면 걸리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이에요. 뭐죠? 신용매수가 금지가 된단 말이에요. 이 신용매수가 지금 더즌한테는 치명적인 타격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신용매수가 지금 한번 정리가 된 시점이 있었죠. 이게 투자경고 종목 지정예고가 뜨게 되면서 한 차례 지금 불안감에 우수수 정리된 지금 신용매물인데 이거 다 잠재적인 매수세란 말이에요. 주가가 오를 때 제일 먼저 따라붙는 게 뭐예요? 신용의 매수세. 주가가 내려갈 때 가장 먼저 매도세가 나오는 건요, 신용의 매도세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이 공간대에서 의도적으로 투자경고 종목을 지금 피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이거 투자경고 종목 왜 피할까요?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 투자경고 종목 달렸을 때 의도적인 상승을 만든 다음에 물량을 넘길 생각이었으면 투자경고 종목 달리든 말든 뭔 상관이었어요. 그런데 종가 컨트롤까지 계속해서 해내면서 지금 주가를 움직인다는 건 결론적으로 비용을 썼다는 거잖아요. 세력이. 왜 비용까지 써가면서 지금 투자 경고를 피했을까요? 이 매수세 때문에 그래요. 신용매수세가 지금 폭발적으로 들어오는 상황이 만들어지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 자, 세력이 100억의 돈을 씁니다. 자, 이 상황에서 평균적으로 100억의 돈만큼 올라가겠죠, 주가는. 그게 아니라 매수세가 겹쳐지면서 100억 올라갈 게 400억, 500억이 올라가게 되는 거고, 이렇게 수익을 보는 구조를 세력은 만든단 말이에요. 그런 만큼 앞으로의 흐름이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더즌 아마존 스테이블 코인까지 발행할 시 직접적인 수혜를 나오면서 2028년에 2.6조의 신규 매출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만큼 직접적인 스테이블 코인 발행의 수혜주이면서 지금 미국 지니어스 법안 통과 직전이죠. 이 상황에 대한 직접적인 수혜까지 받는 유일무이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 만큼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건 아시잖아요. 그 상황에서 지금 신용매물 폭증하면서 더 가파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러면 뭐예요? 지금 구간이 저점이고 오히려 지금부터 강한 상승이 나올 건데 우리가 매도할 이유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건데 이거 지금 저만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왜? 더즌 주식 매수 선택권이 행사가 됐어요. 물론 발행가액이 적은 건, 아니, 전환가액이 적은 건 맞아요. 다만 그거보다 중요한 건 뭐냐면 정말 많은 양의 지금 추가 주식 수가 매수 선택권을 지금 행사를 했다라는 건데, 이거 잘 생각해 보면요. 자, 상장일이 7월 4일이요. 총 27만 주가 나왔는데 이게 만약에 주가가 떨어질 거면 지금 여기서 추가 상장을 했겠어요? 아니죠. 더 오를 거니까. 그럼 내가 물량 많이 갖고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추가 매수 선택권이 행사가 됐다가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외인도 알고 오늘자 지금 주가 상황 보고 막판에 매수가 들어오면서 매수세로 순매수로 전환되고 끝났습니다. 이 소린 뭐예요? 이제부터 올라갈 거니까. 그런 만큼 매도는 절대 금지. 다만 우리가 이제부터 생각해야 될 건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더즈는 굉장히 특이한 종목이요. 신규 상장이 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면서 바로 무상증자를 진행했던 종목인데, 자, 여기서 문제가 됐던 건 뭐예요? 자, 일단은 지금 권리락 이후에 이 공간대에서 지금 구주 물량의 한 번의 탈출이 있었고, 자, 이번에 무상증자 이후에 올라섰을 때 이 공간대에서의 또 신주 물량의 탈출이 있었단 말이에요. 즉 반대로 말하면 지금 우리가 있는 주가 라인보다 더 높은 레벨에서 매물대가 굉장히 많은 상황이 생겼다라는 건데, 자, 이 매물대를 한 번에 뚫고 나가는 강한 상승이 나올까요? 나올 수 있죠. 나올 수 있는데 다만 나온다고 하면 한 번은 지금 이 물량들의 탈출 기회를 주고 소화를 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거라는 거고, 그게 아니면 이 공간대에서 소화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겠어요? 즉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 대한 이 변동성에 대한 대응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내가 지금 이거 어설프게 강한 상승 나오고 소화하고 올라가는 상황에서 내가 여기서 매도를 안 하는 순간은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 저점 부근에서 내가 실수로 매도를 하는 순간 고점에서 물릴 가능성이 높아지고, 반대로 반대 상황으로 지금 전개가 된다라고 했을 때 내가 이거 여기서 매도를 하면 100% 여기서 물려요. 왜? 여기까지 안 사요. 주가 조금 올라갔을 때 안 사요. 알잖아요. 그러다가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때 이제라도 살까 하다가 고점에 물리는 패턴이 제일 많다는 거. 즉 뭐예요? 내가 가진 물량으로 지금 수익권이다 하더라도 지금 내가 수익 나냐 손실 나냐에 굉장히 큰 분기점이라는 거예요. 그런 만큼 우리가 지금 다음 주부터 당장 일어날 흐름에 대해서 명확하게 대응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지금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죠. 다만 일단은 신용매물이 폭증하는 순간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게 상승의 시그널이 나올 거고, 그게 여기를 소화하고 넘어갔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그리는 차트가 달라진다고요. 그런데 이거 바로 알아보고 대응하실 수 있겠어요? 이게 힘들다. 그런 만큼 내가 이 대응에 대해서 도움받고 싶다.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내가 매도할 땐 매도하고 매수할 땐 매수하면서 이 기울기 모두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요. 010-4892-9671로 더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에 제가 소통방 링크 하나 달아놨습니다. 이 링크에 입장 요청 보내주시고 닉네임까지 꼭 같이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고 입장 도와드릴 건데, 자, 비용 드는 거 없어요. 무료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되 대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방에서 같이 대응하자고요. 자, 결국은 진짜 똑같은 소리예요. 이게 제가 전에도 계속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알겠지만 5,000원 넘어가면 무조건 매도하라고 했어요. 구주물량. 우리 여기서 100% 청산해야 된다. 그래야만 우리가 수익 보확률이 늘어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못하신 분들 무상증자까지 나왔을 때 좀 손실 굉장히 컸죠. 자, 그런 만큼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직 기회 있다. 올라섰을 때 5,000원 넘어가면 매도해라 했잖아요. 근데 이해해요. 왜? 실시간으로 지금 대응을 하지 않고 실시간으로 소통을 안 하다 보니까 이 상황 됐을 때 뭐부터 하는 줄 아세요? 영상 기다릴까? 영상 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고 해야겠다. 아, 물론 그래도 되죠. 그런데 그쯤엔 이미 윗꼬리가 달리고 내려오고 있는데 이거 매도하라고 해서 매도하실 수 있겠어요?
즉 우리는 항상 수익을 보기 위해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해야 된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 그런 만큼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소통방 들어오시라라는 거예요. 자, 그런 만큼 내가 더즌 물량 가지고 있다. 그런데 지금 이 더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내가 수익 극대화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다. 혹은 내가 올라섰을 때 이 매도해야 되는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아쉬운 결과들이 많았고 이번에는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 받아서 완벽하게 매도 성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더즌이랑 닉네임까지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닉네임이랑 문자 내용이랑 일치하는지 확인하고 입장 요청 받아드릴 거고, 이 방에서 제가 모든 정보 먼저 말씀드려요. 어떤 정보가 나온다라고 하면 이 방에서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요. 타점에 대한 얘기도 이 금액에선 저희가 매도해야 돼요, 매수해야 돼요, 이 방에서 제일 먼저 올라온다고요. 그런 만큼 이 정보 꼭 받아가셔서 이번에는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꼭 성공적으로 수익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지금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어떤 선물이냐면, 자, 매집 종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국내장 힘들다 힘들다 해도 우리가 주도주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큰 수익 나와요. 예를 들면요, 한화오션, 조선주, 로봇주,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양자주도 있었고 원전도 정말 많았죠. 다들 수익 났어요. 어떻게 됐어요? 주가 날아갔잖아요. 자, 그런데 아니 그렇게 올라갈 거 미리 알고 있었으면 나도 샀지. 미리 알 수 있다면요. 자, 그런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는 증자 관련 종목 잡아가자라는 거예요. 자, 증자 관련 종목이 굉장히 유리한 이유가 있어요. 자, 최근에 우리가 진행했던 종목들을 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한국첨단소재. 우리 이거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어요. 1430원에 잡고 들어가서 우리가 매도한 게 11,600원인데 그러면 몇 퍼센트 상승이에요? 자, 800% 지금 상승을 했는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우리 권리락 전에 잡고 들어갔다라고 했죠. 증자 비율 1대1이었어요. 그러면 내가 추가적인 물량을 가져갈 수 있고, 그러면 수익이 800%가 아니죠. 1대1이니까 1600% 지금 수익을 본 거죠. 얼마 동안? 두 달 동안. 자, 옆에 있는 셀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자, 셀리드 같은 경우도 자, 7월 달에 들어가서 1730원이었던 주가가 17,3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상황에서 증자 비율 1대 0.55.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 수익이 1000%가 끝이에요? 아니죠. 지금 추가적인 물량으로 해서 추가적인 수익까지 나오는 만큼 우리가 수익에 수익을 더할 수 있다가 이 증자의 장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증자는 특징들이 있어요. 무상증자던 유상증자던 정상적인 기업이면 계획을 갖고 증자 계획을 세워요. 자, 한국첨단소재 뭐 때문에 올라갔죠?
양자 관련 섹터기도 하고 이 양자 관련으로 해서 우리나라 국방 드론에 MOU 체결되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죠. 자, 셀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셀리드 뭐 때문에요? 코로나 백신이요. 코로나가 재유행할 때 코로나 백신에 대한 특허가 호주 및 일본에서도 특허가 갱신이 되고 임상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국내산 코로나 백신에 대한 호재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갔어요. 즉 무슨 소리예요? 증자를 하기 전에는 이러한 호재들이 분명히 준비돼 있다라는 거고, 이 호재를 알 수 있으면 우리가 증자 전에 밀고 들어가서 큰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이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강력하게 상승할 거라고 확신드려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있는 구간이 보통 증자한다고 하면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해요? 반감 사면서 주가가 내려앉는 경우가 많잖아요. 자, 지지 테스트 완료되고 지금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런 만큼 지금부터 빨리 잡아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렇게 된다 했을 때 지금 목표 수익률 600% 이상 플러스 알파죠. 자, 그런 만큼 우리 국내 장세 힘든 만큼 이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 크게 올리셨으면 좋겠는데, 참여 방법 간단해요. 매집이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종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요? 제 번호로 주시면 돼요. 010-4892-9671 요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일단 종목에 대한 브리핑 드리면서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 지금 잡아야 돼요. 이미 매집은 완료된 상황이고 호재 기다리면서 바닥 구간에 있는 지금 잡아야 제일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런 만큼 수익 크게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에 대한 오픈해드리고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손실 때문에 좀 걱정이신 주주님들 굉장히 많으세요. 내가 이 손실 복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추가적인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하고 싶어도 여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좀 여력을 늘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분들 위해서 이벤트 준비했어요. 하단에 설명란에 보시면 링크 하나 있을 거예요. 이 링크 누르시면 이 설문조사 창 뜰 건데, 이 설문조사 참여하시고 혜택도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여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연락처 적어주시고 성함이랑 닉네임, 그리고 나서 사연까지 좀 자세하게 자세하게 적어주시고 제출하기까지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거 다 하는데 2분도 안 걸려요. 2분. 2분도 안 걸리는 만큼 꼭 반드시 참여하시고 이 밑에 보이시는 원하시는 무료 혜택 꼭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1억 만들기나 히든 종목 아니면은 제가 라이브에서 말씀드리는 매집방, 이거는 제가 종목을 따로 드리는 거다 보니까 기존에 유료로 운영하고 있었잖아요. 그런 만큼 좀 비용이 부담돼서 망설이셨던 분들, 설문조사 참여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런 만큼 2분만 딱 투자하셔서 저희한테 원하시는 이런 걸 원한다는 목소리도 내주시고 혜택 받아가셔서 수익도 내시고 손실 계좌도 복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